칠천구백 원 이 스크린의 장점 중에 최고의 장점입니다. 바로 온라인 게임입니다. 그러니까 저랑 미국에 있는 타이거 우즈랑 붙어도 되는 온라인 게임이 저희 브라보 스크린의 최고의 장점입니다. 앞으로 아마 이거는 획기적입니다. 자, 지금 아, 백오 지점하고 저하고 아, 내기를 하는데요. 자, 지금 제가 먼저 어, 온라인 떴네요. 아, 저부터 요거 육십 초 전에 육십 초 넘어가면 말이죠, 한타 먹습니다. 그래서 바로 제가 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떨리네, 떨려. 좋습니다. 와우, 예.
야, good shot.
아, 좋아요, 좋아. 아, 좋습니다. 야, 이거, 아, 지금 백, 백오십 모르는 사람이 누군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예, 붙었습니다. 네. 아, 지금 저쪽에 반대편에 지금 닥터케이 버디님께서 오, 포스가 장난 아니네요. 야, 이건 난 매크롭이 아닌데. 아, 큰일 났네. 오, 아, 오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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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비, 오비, 오, 오, 오비, 오. 아니네요. 아, 오비는 아니네요.
오, 장타.
아, 야, 비거리가 장난 아닌데요. 네. <laughs> 이거 재밌네요. 야, 빅 히트입니다. 네. 야, 닥터 K. 네. 아, 어, 닥터 K가 먼저네요. 아, 그렇군요. 자, 브라보 퍼블릭 스크린이 앞으로 대세입니다. 여러분. 온라인으로 이렇게 모르는 사람하고 내기를 할 수 있어요. 자, 세컨 샷. 자, 벙커, 아, 벙커냐, 벙커야, 벙커, 벙커 넘느냐, 벙, 벙커. 아, 아, 네, 좋아요, 좋아. 자, 야, 이거 되게 재밌는데요? <laughs> 저, 저분 제가 잘 몰라요. 네. 자, 그러면 남은 백오십, 아, 백오십 정도 보면 되겠군요. 백오십. 이거 내 클럽이 아니라서 이거, 야, 슈퍼, 슈퍼 샷. 아이, 이게 내 클럽이 아니라. 아이, 같이 벙커에 빠졌네, 이런. 이런, 이런, 이런. 자.
상대 홈펑크 아닌데요?
아, 아니에요. <laughs> 가만있어 봐. 이십오 미터에 오십. 어?
Good shot.
아, 삼 점 일 미터. 아, 이거 정말 지-, 재밌는데요? 닥터 K님. 오. 어우. 어, 여기 얍삽하게 쳤네. 오. 오.
오, 자, 야, 이거 정말 전 세계적으로 이게 말이죠. 온라인을 통해서 모르는 사람하고 게임을 한다. 야, 이거 저 인터넷에서 저기 저 고스톱 칠 적에 모르는 사람하고 하는 거 아닙니까? 네. 자, 이거는 어떻게 보라는 거야?
육십 초 지나가면 한타 먹습니다.
네, 육십 초 지나가면 한타 먹습니다. 자, 천천히.
내리막. 오!
아유,
내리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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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막.
아야야야야야, 야, 이거, 이거, 이거.
한 번 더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어, 먼저 하셔야 되겠네.
가만 있어봐, 이거. 야, 이거 보기도 못하는 거 아니야?
일반 플레이어 퍼팅하십시오.
아, 거의 움직임이 없죠?
스트레이트. 예, 예, 아까 스트레이트.
아, 스트레이트. 아, 사 미터, 오 미터, 육 미터.
육 미터.
나이스!
얼싸!
와!
와우! 예, 예! 야, 오.
여기네 뭐.
자, 그렇다면 닥터 K, 닥터 K 이 점 육 미터에
야, 이것도 쉽지 않다, 이거. 야, 이거.
어우.
내리막.
일 점 일 내리막. 야, 일
어렵다.
아유.
점 오 미터. 어렵네, 어려워. 네.
들어갔다.
아, 이거, 이거, 이거.
아유!
내가 좀 모르는 분한테 내가 지금 백 원 잃었어요, 백 원. 야, 이거 정말 재밌는데요. 오, 이거 브라보 퍼블릭 스크린 정말 짱입니다. 짱. 야.